작은 어금니의 신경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. 예, 유튜브를 보시고 저희 치과에 내원하신 환자분이신데요. 지금 그 뒤쪽 삼십육, 칠 번 치아를, 죄송합니다. 네, 다시 하겠습니다. 삼십육 번, 육십칠 번 치아를 크라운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, 앞쪽 삼십오 번 치아가 예전에 수복물이 되어 있는데 걷어내보니까 이 차 우식, 그러니까 수복물 밑으로 충치가 너무 깊기 때문에 저희가 이쪽 치아를 신경치료를 하게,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저희 치과에서 일반적으로 신경치료는 목표가 두 번 안에 그 완료하는 게 목표입니다. 어, 대구치도 큰 어금니도 이제 마찬가지이고, 첫 번째 오셨을 때 완전히 그 내부에 있는 염증 조직을 제거하고, 그 다음에 오셨을 때 증상이 없으면 바로 이제 충전하는 그런 게 저희 치과의 일반적인 이제 경우인데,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근관 개수가 세 개나 네 개로 이제 복잡해지기 때문에 그게 조금 이제 오버되는 부분이 있지만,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래쪽은, 아래쪽 같은 경우에는 그 특이한 경우가 아니면 신경관이 하나인 경우가 많습니다. 하나인 경우. 첫 번째 작은 어금니, 두 번째 작은 어금니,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는 신경관이 하나인 경우가 많거든요. 그리고 위에 이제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신경관이 두 개입니다. 어, 일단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그 신경관 구조가 이제 대부분의 경우 이제 단정지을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신경관 구조가 단단한, 단, 단순하기 때문에 처음 오셨을 때 대부분의 신경 조직을 제거하고 크게 다음에 오셨을 때 문제가 없으면 바로 신경 치료를 마무리하게 됩니다. 이분도 처음 오셨을 때 이제 수복물, 알, 수복물 상태가 양호하지 않아서 제거하고 바로 이제 신경치료를 들어갔고요. 신경관 길이를 이제 재는 그런 사진이고, 그 다음에 오셨을 때 내부에 그 제가 지피콘이라는 그런 충전 재료를 시적해봐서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고 최종적으로 이제 신경치료를 마무리했습니다. 어, 그리고 뭐 내원 횟수는 두 번밖에 되지 않아서 상당히 뭐 간단하게 진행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앞니나 작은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뭐 아주 쉽게 어, 신경치료가 마무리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네, 오늘은 그 작은 어금니의 신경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